장관님, 정부 알앤디 예산은 국민의 소중한 세금이죠. 끝으로 다른 목적에 사용돼서는 안 되죠.
아, 당연히 그렇습니다. 예.
낭비해서도 안 되죠. 우리의 피 같은 돈이죠.
당연히.
그 지난 정부에서 얼마나 예산이 증가된지 한번 보시면은 이천팔 년까지 십오 년 걸려서 한 십조 원 됐습니다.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합쳐서 십일 년 해가지고 십조 원 늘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부는 사 년 만에 십조 원 늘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다양한 알앤디에 대한 부조리, 비효율, 이런 낭비 문제가 전 국민들 사이에서도 또 우리 국회의원 사이에서도 문제가 제기되었기 때문에 제가 윤석열 정부 과학기술교육 그 인수위 간사를 했습니다. 그 내용 중에 알앤디의 비효율 삭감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보셨습니까?
예, 살펴봤습니다. 예.
네. 그렇다면은 이천이십삼 년 예산은 이천이십이 년에 성립됐기 때문에 우리가 개입할 수가 없어서 뭐 어쩔 수 없었지만은 이천이십사 년에는 정말 장관이나 차관들이 이것을 인지해서 진짜 비효율은 줄이고 했어야 되는데 그런 걸 못한 거 아닙니까?
제도 개선을 해서 효율적으로 이제 좀 사용하고
저도 뭐 공무원 생활을 오래 하고 또 조직에 오랜 생활을 했는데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보통은 공무원들이 해준 걸 전부 모아서 여러 가지 개선시켜서 위에 올라가서 사인해가지고 하는 bottom-up 방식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점을 개선할 수도 있죠. 그러나 그게 안 되면 top-down 방식입니다. 위에서 지시를 해가지고 전체를 개선하는 방식입니다. 장차관이 그걸 못했기 때문에 국가재정전략회의에서 보니까 이것은 문제가 있다. 그동안 지적해온 것을 제대로 수행을 못했다. 인수에서 제시한 걸 제대로 못했다. 이런 차원에서 이걸 다시 한번 비효를 바로 잡아라 지시된 겁니다. 전 정부, 문재인 정부 이야기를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만 문재인 정부도 top-down 방식 많았습니다. 대통령 한마디에 원자력 예산이 자-, 삭감되고 원자력 산업계가 완전히 몰살지경에 이르렀습니다. 태양력 하루아침에 엄청 늘어났습니다. 소부장 예산 칠조 원을 투자했는데 하나도 효과 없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상태를 본다면 다양한 방식이 적용될 수 있다는 것을 느끼고 정말 이 문제에 대한 부분은 장관님 내 책임이다 이렇게 나가는 게 저는 옳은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산 뭐 효율화해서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그 국민의 세금을 아껴서 미래 세대를 위해서 준비를 하고 뭔가 기술을 개발하는 것은 우리가 가야 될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작년에 우리 알앤디에 삼십일조였죠. 예산이 얼마나 줄었습니까?
삼 점 사조 정도 줄어, 예.
사조, 십 퍼센트 정도 줄은 거죠. 십 퍼센트 정도 줄면 대한민국 알앤디가 완전히 항폐화되고 망합니까?
대략 십 점 칠 퍼센트, 예.
그 정도 수준은 이천이십이 년도 수준인데 나는 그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정말 이 지금 단계에서 이런 걸 바로 잡아가야 될 때가 됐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현재 삼십 조, 삼십일 조 정도 되는데 알앤디가 과제수가 몇 개나 돼요?
칠만 오천 개가 넘는다고 들었습니다.
칠만 오천 개가 되기 때문에 짬짬이 알앤디, 담합 알앤디가 엄청 많아요. 두 번째, 지금 연구자들도 이야기합니다. 알앤디 예산은 눈먼 돈이고 먼저 먹는 놈이 임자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예, 그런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예.
까지 사례를 보면은 어느 한 연구원은 육 년간 특허 등록 이백이십육 건을 허위 서류를 만들어서 총 육십칠억을 횡령한 사항도 있습니다. 또 알앤디 과제 수행을 하기 위해서는 책임연구원은 세 가지 과제, 그 다음에 공동연구원은 다섯 가지 과제인데 열두 개 과제를 수행해가지고 무려 칠십칠억을 타간 사람도 있습니다. 또 과제 쪼개기로 이백구십 개 과제를 쪼개서 내보낸 것도 있고요. 일 개 중소기업은 열한 개 과제를 수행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사십 개 전 부처에 천사백 개 알앤디 과제를 수행해서 쪼개줬고요. 이렇게 분산되고 파편화되고 형해화된 알앤디가 많단 말입니다. 친족기업한테 내부 부당거래 한 게라든지 또 특정 업체에 조작해서 한 게라든지 이 자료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일부 중소기업과 대기업이 알앤디 삼십조 원에 안주해가지고 나홀로 알앤디 추진하고 자기들만의 리그를 하다 보니까 우리 알앤디에 대한 경쟁력은 자꾸 떨어져요. 예산이 올라가면 경쟁력이 올라가야죠. 연구비 십억 원당 에스씨아이 논문 수가 십칠 년에 십구 점 사오 개였습니다. 예산이 확 십조 가까이 늘었는데 이십일 년, 이십이 년에 막 십오 점 육 개 더 줄었습니다. 그 다음에 제이씨알, Journal Citation Report에서 그 상위 십 퍼센트 논문 수를 보면은 십칠 년에 삼 점 오오 개에서 이십일 년에 이 점 구삼 개로 줄었습니다. 국가별 협력 정도를 나타내는 네이처 국가별 협력 지수가 있습니다. 한국은 천오백사십사, 미국은 만 구천사백이십팔, 중국은 만 오천삼백이십팔, 미국, 중국의 십분의 일 수준입니다. 국내 우물 안에 개구리만 협력하고 밖에는 협력조차를 안 해요. 일본보다도 반도 안 돼요. 그리고 한미 간의 공동 위탁 연구수도 이천이십 년에 이백팔십삼 건에서 이 년도에 이백이십일 건으로 바로 줄어버렸어요. 돈 줘서 뭐합니까?
아무래도 이제 파편화된 과제도 많이 늘어나고 혁신성이 떨어지는 그런 사업들에 투자를 하다 보니까 그런 결과가 초래된 것 같고요. 과제 간 칸막이도 심하고 또 최근에 타임즈 하이어 에듀케이션이라는 곳에서 세계 대학 순위를 어 얘기를 했는데 그 중에서 여러 항목을 자세히 보면 제일 점수를 못 받은 영역이 백 점 만점 이십, 삼십 점 받은 데가 국제 공동 연구였었습니다. 우리가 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선, 어, 선도 국가에 비해서는 어, 국제 협력을 잘 못하고 있었다. 예, 그런 부분이 어, 이번 기회를 해서 정말 효율적으로 예산을 절감해서 갈 수 있는 그런 최적의 방법을 찾아서 가는 게 맞고 저희가 그렇게 개혁을 하려고 하고 있다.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장관님, 십구 년 팔월 달에 긴급 국무회의를 문재인 대통령이 엽니다. 우리는 다시는 일본에 지지 않을 것이다. 소부장 자립화를 내세웠습니다. 알고 계시죠? 이 년 뒤에 이천이십일 년 칠월 달에 문재인 대통령은 소부장 성과 보고대회를 열면서 일본의 기습 공격에 맞서 소부장 자립을 이뤄냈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평가 자립했다고 보십니까? 소부장 종사자들하고 관련 전문가들을 물어보니까 사실이 아닌 내용이고 확인할 수 없는 주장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예, 예.
참고로 한번 보겠습니다. 십구 년부터 이십이 년 사이에 소부장에 칠조 원, 육조 구천오백오십억 원이 투자되었습니다. 소부장을 대표 품목 세 가지가 있습니다. 불화수소, 포토레지스트, 불화 폴리이미드. 그런데 지금 현재 표에서 보면은 불화 폴리이미드나 포토레지스트 한국 수입 시장 점유율이 구십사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그대로입니다.
예.
삼 대 품목 공급망 안정을 구축했다고 문 대통령이 큰소리 쳤는데 객관적 지표 어디 하나도 없다. 참고로 불화수소만 됐느냐? 불화수소도 사실상 팩트가 아니다. 그 당시 이천십이 년도에 칠십칠 퍼센트 있다가 이천십오 년에 사십일 퍼센트가 지금은 십삼 퍼센트 내려갔습니다. 그럼 나머지가 우리 한국기냐? 중국산 불화수소가 칠십삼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하나도 없습니다. 전체 소부장 핵심 품목 수입액을 보면은 이천십구 년도 삼백육십육억 불인데 이천이십이 년도 오백오십오억 불로 오십 점 이 퍼센트나 소부장 핵심 품목 수입 늘어났습니다. 일본의 경우를 한번 보면은 이천십구 년도 백십이억 불에서 이천이십이 년도 백십구억 불 한 육 퍼센트 정도 늘어났고 사십일 개 품목이 늘어났습니다. 중국의 경우는 이천십구 육십일억 불에서 이천이십 년도 백칠억 불로 칠십삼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일본은 조금 늘어나고 중국은 왕창 늘어났습니다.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었지만은 일본에 대한 소부장 핵심 품목 수입액은 오히려 증가했고 중국 의존도는 엄청 높아졌다. 이거 어떻게 보세요?
예, 검토를 좀 자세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소재 분야를 한번 보겠습니다. 소재 분야 기술 무역 수지를 보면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뭐 일억 사천만 달러 적자입니다. 기술 수출액은 사백만 달러, 전년 대비 사십구 점 칠 퍼센트를 감소했고 기술 도입액은 일억 육천백만 달러 사십칠 점 일 퍼센트, 이것이 소재 분야입니다. 다음입니다. 재료 분야를 한번 보겠습니다. 재료 분야도 이천이십일 년 육천백만 달러 적자인데 이천십육 년 이후에 최대의 적자 폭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그동안 강조하던 소부장 백 대 핵심 전략 품목 사업화 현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좀 조용히 좀 해줘.
정부가 사업화를 지원한 건이 칠십삼 건입니다.
Counterpart인데.
백칠십삼 건 중에 성과가 발생한 것이 스물다섯 건, 십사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돈을 아무리 넣어도 이렇게 실패한 게 많습니다. 이런 걸 바로 잡는 거 아니겠습니까? 전문가들은 문재인 정부가 소부장 국산화에 막대한 예산을 투입했지만 사업 성과는 미비했고 정부 지원금 일부 품목에만 한정돼 있다. 그래서 공급망 불안이 해소된 것이 전혀 없다, 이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장관님, 문재인 대통령, 전 대통령께서는 아무도 흔들 수 없는 나라를 향해 전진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어떻게 보세요?
여기서 이제 반면교사를 좀 잘 삼아서 잘 된 부분을 좀 확대해서 지원이 잘 될 수 있도록 잘 챙겨보겠습니다. 예.
윤석열 정부 들어서 알앤디 예산 삼 조 삭감하기 바로 이 소부장 같이 칠조 원을 투자했지만은 성과가 전혀 없는 분야 바로 잡아라.
네, 잘 알겠습니다.
장관님, 네. 우주항공청 관련 질의를 좀 드리겠습니다.
특별법이 지난 사월 달에 제출돼가 벌써 육 개월이 지났죠. 그동안 네 차례 안건 조정위를 개최했지만 아직까지 합의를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이 사실상 조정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안건 조정위가 지난 칠월 이십칠일 날 발족했기 때문에 시월 이십사일이 종료일입니다. 이제 이 주일 남았습니다. 우리 조승래 위원장님이 고생해 주시고 많은 야당 위원들께서 고생해 주시는데 처음에는 추석, 그 뒤에는 시월 오일 약속을 했지만은 이십사일까지는 끝내주실 거라고 저희는 믿고 있습니다. 그동안 야당의 의견을 최대한 수용하려고 노력 많이 했습니다. 국가우주위원회 위원장을 국무총리에서 대통령으로 격상하는 것도 받아들였고, 또 과기부 장관의 직접 통제보다는 부위원장의 민간 장관급을 신설해서 지도감독하는 게 낫겠다 하는 것도 받아들였고, 또 우주항공청장을 간사로 하는 것도 받아들였습니다. 우주산업 클러스터 관련해서 대전 세종에 클러스터 위치를 그대로 고정하고 또 연구도 그대로 보장하는 것을 부칙에 넣어서 확고하게 하겠다는 것도 받아들였고요. 세 번째는 최고 인재를 등용하기 위해서 원장을 제가 외국인이라든지 복수국적 다 해야 된다고 강력하게 주장했는데 야당에서 워낙 세서 제가 물러났습니다. 다만 연구원에 대해서는 외국인 복수국적자 전부 하자 했는데 또 거기에도 안보라든지 몇 개를 빼자 이래서 그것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연구도 우선적으로 항우연이나 천문연을 먼저 보장하고 또 앞으로 우주항공청이 연구를 시작할 때는 반드시 사전 협의를 하도록 그런 조항까지도 넣는 걸 검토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주 우수 인재를 영입하기 위해서 정부 안에 있었던 정주 여건 조항도 삭제해 줬습니다. 정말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거의 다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남아 있는 것은 야당에서 연구개발 기능을 아예 없애겠다. 직접 수행을 없애겠다. 전체적으로 말을 하면 연구 기능을 아예 없애겠다는 그 조항만 지금 남아 있습니다. 장관님한테 묻겠습니다. 장관님과 여야 간사 삼 인 회의에서 합의를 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직접 수행을 제한하는데 합의하셨습니까?
아, 그 부분은 사실과 다릅니다.
통상적으로 구두 합의도 있고 문서 합의가 있습니다. 구두는 각자 이야기 생각을 가지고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생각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법적인 어떤 걸 하기 위해서는 문서로 최종 조율하게 됩니다. 그래서 문서할 때 문제가 발견됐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문제가 됐던 겁니다. 우리는 전반적인 연구는 다 항우연, 천문연 이런 연구를 해서 하고 우주항공청은 연구를 할 수 없다. 그런 생각은 아니었죠.
전혀 아니고요. 연구의 범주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고 중복돼서는 안 되는 연구도 얘기를 했고 그리고 우주항공청에서 선제적인 연구, 개념 연구, 기획 연구, 그리고 평가 이런 거는 연구가 다 필요하다고 얘기를 했고
나사의 경우에 본청과 센터가 한 열 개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나사의 경우도 서로 연구개발 중복이 있습니까?
아, 나사 본부하고도 센터 사이에서도 협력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철저하게 잘 구분해서 하고 작사도 거의 마찬가지죠.
일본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예. 우리나라 외청 중에서 기상청, 농진청 뭐 이런 것도 다 뭐 연구를 어느 정도 하고 있고요. 다른 나라 우주항공본부에서 전담부처가 연구개발을 하고 있는 나라들이 어떤 나라들이 주로 있습니까? 예를 들어서 미국, 중국, 일본, 인도 다 하고 있습니까? 안 하고 있습니까?
뭐 그런 데도 다 하고 있죠. 예.
다 하고 있죠.
네네.
다른 나라들도 거의 동일하다. 앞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국제 협력 참여입니다. 우리는 다른 나라들은 전부 연구 기능이 있는데 우리는 연구 기능이 없는 단순한 사무소가 간다면 분야가 서로 협력 개발이 되겠습니까?
어, 굉장히 어려워지고요. 국가적인 경쟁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됩니다.
반드시 연구는 필요하다.
네, 그렇습니다.
정말 어떤 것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더 좋은 것인지는 시월 이십사일까지는 결론을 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